정치를 바꾸기 위한 유권자의 선택. 우리 국회, 밉다고 버릴 수는 없습니다. 잘 고쳐 쓰기 위해서 국회 역할부터 짚어볼까요? 우리 국회는 법을 고치고 만드는 일을 합니다. 3권의 한 축으로 행정부와 사법부를 감시하는 역할도 하죠. 예산을 심의하고 대통령의 인사 통제권도 갖고 있습니다. 국회는 일을 안 한다는데 실제 데이터를 한번 살펴볼까요? 국회에 접수된 법률안은 1988년 13대 국회와 비교해 18대 국회에서 15배나 증가했습니다. 실제로 처리된 법률안도 9.4배나 증가했고요. 국회가 잘 따져봐야 할 정부 예산은 1988년에 비해 2015년 무려 22배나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법률안을 제출하고 심의하고 정부 예산을 꼼꼼히 들여다봐야 할 국회의원은 1988년이나 2008년이나 똑같습니다. 22배 늘어난 예산과 15배 늘어난 법률안을 같은 수의 국회의원들이 처리해야 합니다. 이 상황에서 충실한 법안 심의와 날카로운 예산 심사보다 부실 심의와 졸속 처리 가능성이 더 높고 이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들에게 돌아옵니다. 4대강 사업과 자원외교, 방위사업, 이른바 사자방, 많이들 들어보셨죠? 약 100조가 넘는다는 예산 낭비 사례. 국회의 정부 감시 기능이 제대로 작동했다면 엄청난 예산 낭비를 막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생활고로 고생하다가 세 모녀가 스스로 목숨을 끊은 가슴 아픈 사건도 있었습니다. 국회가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시민들을 위해 입법만 제때 충실하게 했어도 이런 비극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 사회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해결해야 할 문제는 새롭게 생기고 사회 갈등은 더욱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이를 잘 조율하고 해결해야 할 국회 규모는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요? 국회의원 숫자를 정하는 보편적인 규칙은 없지만 국회의원의 숫자는 입법부의 규모와 힘을 나타내주는 지표입니다. 1948년 제헌국회 국회의원은 200명, 당시 인구 2천만 명으로 보면 국민 10만 명당 국회의원은 1명이었습니다. 민주화 이후 처음 치러진 1988년 13대 총선은 국회의원 299명, 국민 14만 5천 명당 국회의원이 1명이었습니다. 2012년 19대 총선 때는 인구가 5천만 명 이상으로 크게 늘었지만 의석수는 300석으로 국민 16만 8천 명당 국회의원 1명입니다.
10만 명이 모여서 대표 한 명을 가질 수 있었던 제헌국회와 비교했을 때 19대 국회의 대표성은 크게 낮아진 것입니다. 국회의원 한 명당 인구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 OECD 국가와도 비교해 볼까요? 독일은 13만 5천 명당 1명, 우리와 인구 규모가 비슷한 스페인은 8만 명당 국회의원이 1명입니다. 국회에 대한 불신이 높은 우리 사회에서 국회의원 정수 확대는 금기시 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제대로 된 우리 대표를 갖기 위해 국회 의석수를 정하는 기준을 논의해야 합니다. 2015 정치개혁시민연대는 1988년 총선과 비슷한 수준으로 인구 14만 5천 명당 1명의 국회의원을 두는 방식을 국회에 제안했는데요. 현재 인구수에 반영하면 약 350석 이상이 됩니다. 국회가 제 역할을 하도록 적정한 수와 권한을 부여하되 불필요한 특권과 보조금을 줄여야 합니다. 그리고 유권자가 의정활동을 일상적으로 감시하고 평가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불공정한 우리 선거제도를 바꾸면 정치를 바꿀 수 있습니다.